안녕하십니까. K나우 6월 15일 첫 소식입니다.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14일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연준은 이날 기준금리를 현 수준인 5%에서 5.25%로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번 달 금리를 인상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면서도 향후 금리 인상 계획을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을 연준이 설정한 2%로 낮추기 위해 몇 차례 추가 금리 인상이 적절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말까지 금리를 5.6%까지 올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파월 의장은 다만 2024년 연말 기준금리를 4.6%로 예고하며 내년부터 금리가 하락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연방공개시장의회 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놓고 연준 내부에서 파월 의장보다 긴축을 더 강력하게 주장하는 인사가 많았습니다. 연내 금리 인하를 예측한 위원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FOMC 위원 16명은 모두 추가 인상을 가리키면서 올 연말 최종 금리를 3월 전망치보다 0.5%포인트 높은 5.5에서 5.75%로 전망을 내놓은 건데요. 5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4%로 2년 내 가장 낮았지만 여전히 연준 물가 상승률 목표 2%보다 높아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고 밝힌 겁니다. 미국 국무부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한국을 인신매매 2등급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국무부는 이에 대해 한국 정부의 인신매매 근절 노력이 전반적으로 증대되긴 했으나 일부 핵심 영역에서 최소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2023 인신매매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최소 기준을 완전히 충족하지 못하고 있으나 이를 위해 상당한 노력을 하고 있다면서 한국 정부의 노력이 전반적으로 증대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주 노동자에 대한 노동 착취 인신매매가 만연하다는 리포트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외국인 강제노동 피해자를 식별하는 어떤 보고도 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법원은 인신매매로 유죄를 받은 범죄자들에게 1년 미만의 징역, 벌금 혹은 집행유예를 선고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은 2등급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앞서 국무부는 작년 인신매매 보고서에 한국의 지위를 20년 만에 처음으로 1등급에서 2등급으로 강등해 분류한 바 있습니다. 보고서는 인신매매 피해자 식별 가이드 마련, 피해자 관련 통계 수집, 국가 차원의 인신매매 관련 신고 전화 설치 등을 한국 정부가 인신매매 방지를 위해 취한 노력으로 소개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는 2001년부터 미국 법률에 따라 전 세계 인신매매 보고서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2003년부터 21년 연속으로 3등급으로 분류되고 있으며 한국의 경우 2002년부터 계속 1등급을 유지하다가 2021년 4월부터 1년을 평가한 지난해 보고서에서 2등급으로 하향됐습니다. 메릴랜드 몽고메리 카운티 공립학교는 최근 틱톡, 스냅챗, 유튜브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미국의 학교들이 소셜미디어 회사들을 상대로 소송 제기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소송 제기의 이유는 틱톡과 같은 기업 플랫폼이 어린이들에게 정서적 피해를 입혔다는 겁니다. 지난달엔 프린스 조지스, 하워드 카운티 공립학교 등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로써 미 전역의 500개 학군이 소송에 참여한 상태입니다. 틱톡, 유튜브, 페이스북 및 스냅챗은 청소년과 어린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앱입니다. 하지만 학교 관계자들은 페이스북 및 틱톡과 같은 앱이 정신건강 위기와 사이버 괴롭힘의 증가에 기여하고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 등의 기업 플랫폼이 의도적으로 아이들을 표적으로 삼아 중독시킨다는 겁니다. 소송에서 소셜미디어 회사가 어린이의 정신건강에 미치는 결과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플랫폼을 설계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구글 대변인은 아동 발달 전문가와 협력해 연령에 적합한 환경 구축과 강력한 제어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10대들 사이에서 섭식장애, 우울증 및 자살 생각 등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며 13살 이하 어린이는 소셜미디어에 노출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인정했습니다. 비벡 머시 외과 의사의 보고서에 따르면 13살에서 17살 청소년의 46%가 소셜미디어로 인해 기분이 나빠진다고 답했습니다. 이 소송은 기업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금액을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카운티가 정신건강 서비스 제공으로 발생하는 재정적 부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임시 허가됐던 야외 식사 공간이 곧 만료됩니다. 버지니아 알링턴 식당업주들은 카운티의 임시 야외 식사 공간이 영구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제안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큰 타격을 받았던 레스토랑 이용 활성화를 위해 야외 좌석 공간을 갖춘 약 100개 레스토랑에 허가해 줬었는데요. 야외 좌석 공간은 일부는 보도 또는 주차장이 포함됐었습니다.
임시 야외 좌석 공간을 활용했던 레스토랑들은 팬데믹 기간 동안 사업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하지만 식당 이웃 주민들은 좁아진 인도로 불편함을 겪는다고 불만을 호소하기도 했는데요. 실내보다 실외를 선호하는 손님들이 늘면서 레스토랑들은 야외 식당 허가를 영구적으로 추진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임시 야외 공간에 대한 허가는 8월 15일 만료됩니다. 이에 알링턴 카운티는 7월에 야외 식당 영구 오픈 허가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뇌와 심장 등에 좋아 건강식품으로 꼽히는 다크초콜릿. 최근 시중에 판매되는 유명 브랜드의 다크초콜릿에서 해로운 수준의 중금속이 포함된 것으로 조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다크초콜릿에 들어있는 항산화제 성분과 플라베놀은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 기억력과 인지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다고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칼로리가 높아 섭취량을 조절하면 건강에 이로운데 한 가지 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생겼습니다. 바로 중금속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의 연구원들은 미 전역에서 시판 중인 28개의 브랜드의 초콜릿 중금속 함량을 측정했습니다. 28개 모든 제품에서 카드뮴과 납이 검출됐으나 검출된 양은 브랜드별로 조금씩 달랐습니다. 인기가 많은 유명 브랜드인 고디바 시그니처 다크 초콜릿에선 납이 146%, 카드뮴이 25% 검출됐습니다. 이는 1온스당 캘리포니아주에서 허용하는 납 함유량 최대치의 146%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초콜릿바 한 개만 먹으면 하루 섭취량 한 개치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 이미 다크 초콜릿을 구입하셨거나 구입하실 분들은 화면을 보고 브랜드들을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안전하다고 발표된 초콜릿입니다. 여기에는 메스트, 테자, 기라델리, 블로나 같은 5개의 브랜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들도 모두 납과 카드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허용하는 함량보다 적다는 것뿐인데요. 다음은 카드뮴 함량이 높게 검출된 브랜드들입니다. 비욘드 굿, 이퀄 익스체인지, 파샤, 린트, 샬펀버거, 알터 이코, 도브 등입니다. 납 함량이 높게 검출된 브랜드들은 토니스, 릴리스, 고디바, 허시스, 초코러브, 린트, 인덴저드 스피시스, 트레이더 조스, 휴 등이 포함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납과 카드뮴 모두에서 함유량이 높게 나온 브랜드들로 띠오 카카오 70%, 85%, 트레이더 조스 카카오 85%, 릴리스 85% 카카오, 그린앤블랙스 70% 카카오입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다크 초콜릿에서 납과 카드뮴이 검출됐습니다. 그중 23종은 하루 1온스씩 섭취할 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양이 검출됐다며 특히 아이들이나 임산부처럼 취약한 인구군에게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비영리 환경단체 에즈유노에서 시중에 판매되는 469개 초콜릿 제품들을 테스트했습니다. 전체 초콜릿 제품의 60% 이상에서 납과 카드뮴 허용치 그 이상이 검출된 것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에즈유노 팀은 카드뮴으로 오염된 흙, 납이 많은 먼지 등이 카카오 콩을 거쳐 다크 초콜릿으로 제조된 것으로 보고 있어 근본적인 카카오 생산지에 대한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6월 15일 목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